자, 이번 시간 제목은 부귀를 가진 사람들은 왜 역학을 볼 수밖에 없는가? 어떤 경우에 역학을 보는가? 그리고 일반인들은 어떤 경우에 역학을 봐야 되는가? 역학을 활용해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뭐 중요한 이야기이긴 한데 별로 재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 일반인들은 그냥 뭐 들을 필요 없습니다. 자, 뭐 박정희나 뭐 전두환이나 뭐 어떻습니까? 다 뭐 쿠데타나 혁명하기 전에 성공 여부를 좀 치자. 그뿐만 아니라 동서고금에 부귀를 지은 사람들, 권력을 지은 사람들, 뭐 재벌이나 이런 사람들 어떻습니까? 자기만의 그 역학자들이 있죠. 그리고 거기 가서 뭐 자기 사주팔자도 보고 자기 점도 보고 사업진로, 뭐 사람 채용, 응? 후계자 문제 이런 거에 대해서 의지라고 결정을 하죠. 왜 그럴 수밖에 없는가? 일반인들은 그러면 <laughs> 어떤 식으로 활용해야 되는가? 언제 봐야 되는가? <clears throat> 그 이야기입니다. 자, 동서고금에 뭐 뛰어난 사람들, 뭐 부귀를 지은 사람들, 뭐 권력을 지은 사람들, 재벌들이 뭐 나름대로 도사를 또 두고 있고 역학에 의지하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세세한 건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 그동안 뭐 너무 많이 했다. 자, 왜 부귀를 지고 권력 지고 재벌들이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 역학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가? 그걸 보려고 그러면 이 아함경에 이 부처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자, 부처님이 어떻습니까? 비고비락, 고통도 아니고 너무 즐거운 것도 아니고 정도를 통해서 깨달음 얻었죠. 깨달음 얻고 나서 무슨 말씀을 하셨는가? 완전한 깨달음이 얻었죠. 최고의 완전하고 훌륭한 깨달음을 얻었다.
깨달음 먹고 나서 부처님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자, 뭐 권력자들이라든지 재벌들이 왜 역학에 의지할 수밖에 없는가? 그걸 하려 그러면 이게 밑밥을 좀 깔아야 돼요. 자, 부처님이 깨달아 먹고 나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 세상에서 참으로 존경하고 의지할 만한 사람이 없다는 것은 괴롭고 힘든 일이다. 나는 나보다 훌륭한 사람을 의지하고 공경하며 살고 싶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나보다 훌륭하게 계를 성취한 사람, 계정획할 때 그 계입니다. 정을 성취한 사람, 계정획할 때 정입니다. 그리고 해를 성취한 사람을 만날 수가 없다. 그렇다면 나는 앞으로 누구를 존경하며 의지해서 살아야 하는가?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자유가 좋습니까? 통제하고 구속이 좋습니까? 자기가 참 부지런하고 똑똑하면 자유가 좋죠. 근데 똑똑하지 못하면 어떻습니까? 방종이 되어버리죠. 그래서 자기한테 준 자유를 갖다가 감당을 못해서 자기도 해치고 남을 해치고, 또 어떻습니까? 자기가 준 자유를 감당을 못해서 구속과 통제를 원하죠. 절대자한테. 지금 우리나라도 그렇죠. 그래서 어떻습니까? 뭐 사이비한테 의존하거나 뭐 또 공산주의 좋다 하거나 뭐 그렇죠. 이런 단계가 있어요. 이 쭉 공부를 하다가 이렇게 하다 보면 공부를 하거나 또 어떻습니까? 자기 분야에 또 최고가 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떤 단계가 있냐, 이런 단계가 있어. 어? 사람은 어떻습니까? 완전하지 못하죠. 그렇죠. 누구한테 좀 의지하고 싶죠. 사실 또 소도 비빌 언덕이 있어야 된다고 의지하면 좋죠. 자, 타고날 때부터 부모가 훌륭하고 가문이 훌륭해서 자연적으로 그들이 하는 그 본을 보고 알게 모르게 어려운 일이 있으면 가가지고 또 물어보고, 앞일 진로에 대해서도 또 물어보고, 청탁도 하고 이렇게 하면 좋죠.
근데 어떻습니까? 자주성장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어디 물어볼 데도 없죠. 가르쳐 주지도 않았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자기가 인터넷 찾고 그냥 뭐 책에서 찾고 유튜브에서 찾고 또 뛰어난 사람 하는 거 보고 모방하고 뭐 그래야 되죠. 자, 주위에 자기보다 나은 사람이 있고 기대고 의지하고 또 국가가 뭐 땡깡도 좀 부리고 타수연도 좀 하고 묻고 이러면 좋겠죠. 근데 그런 사람이 없고 또 자기가 그러면 답답해 죽는다. 또 자기가 어느 분야에 최고 앞에 됐을 때, 자기가 1등이 됐을 때 더 이상 의지할 데도 없고 물어볼 데도 없죠. 기댈 데도 없죠. 그럼 답답해 죽어. 보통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뛰어나지 못한 사람들은 자꾸 그 지 쪼대로 하려고 그러죠. 어? 지 쪼대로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잘하는 게 중요한 거죠. 실수는 줄이고 성공은 크게 하고 그게 중요하죠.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자기 쪼대로 하고 싶어 한다. 근데 자, 깬 사람, 이거 똑똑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어느 한 분야 일각에는, 응? 일가를 이룬 사람들 어떻습니까? 지가 제일 앞에 섰을 때, 1등이 됐을 때는 따라가면 편한데, 여러분 여행 가면은 그 패키지, 뭐 패키지 나쁘다 하는데 뭐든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패키지는 여러분 우리나라 해외 공관이 저거 교민들 보호 안 하죠. 뭐 때문에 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듯이 국내에 있어서 뭐 그 장차관 국회의원이나 이런 사람들 해외 놀러 가면은 그 사람들 모시고 그 관광지, 유명한 관광지를 돌아요. 응? 그 패키지가 그걸 모방한 겁니다. 그런 패키지 뭐 얼마나 편합니까? 다 요약해가지고 그 지역에서 제일 뛰어난 걸 갖다 가성비 있게 가장 단시간 내에 가장 효율적으로 안내해주고 보여주고 느끼도록 해주죠. 그런데 그것도 뭐 모르고 처음부터 그 패키지를 해주는 거니까 패키지가 어디서 나온지도 모르고 하찮게 여기고 뭐 자유여행하고 싶대. 자유여행 뭐 늙은 사람이 길을 압니까? 무슨 영어를 할 줄 아나. 그 자유여행하면 돈 더 들어갑니다. 고생 뒤지게 하고 굉장히 위험하죠. 요새 되면 여자들이 간단하게 부어가지고 여자들이 막 해외 배낭, <laughs> 혼자 배낭여행 댕기고 여자들끼리 배낭여행 다니죠. 참 그 위험한 짓이 납치되고 뭐 그래가지고 요새 지금 어떻습니까? 어?
캄보디아뿐만 아니라 동남아시아 그 뭐 납치되고 끌려가가지고 장기 털리고 그런 비일비재하죠. 뭐 강간당하고 감금되고. <laughs> 그래서 자기가 1등이 되면 제 앞에 섰을 때, 예? 미친다. 답답해 죽어. 어디 기대고 의지할 데가 없잖아. 물어볼 데가 없잖아. 지가 다 알아서 해야 되는데. 사람이라는 게 다 이 세상을 자기가 깨치고 아무리 1등이 돼도 다 알 수가 없어요. 변수가 너무 많다. 이 우주를 어떻게 알아? 인류 역사가 생긴 이래 가장 완전한 깨침을 이뤘고 아는 게 많고 똑똑한 불교를 만들어낸 석가모니도 하고 있죠. 그 석가모니도 뭐라 그럽니까? 내가 모든 소견이 다 통달했다고 말하지 않는다. 자기는 모든 것이 다 안다고 이야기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참 그 석가모니가 뛰어난 게 지가 가장 이 인류 역사에 가장 똑똑한 사람인데도 자기는 다 안다고 이야기 안 하죠. 그 대부분 사람들 어떻습니까? 뭐 지가 뭐 하나님이다 하고 뭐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고 뭐 신의 아들이다 하고 신이다 하고 지는 뭐 다 안다 하고 뭐 만능이다 하고 뭐 죽지도 않는다 하고 이렇게 하자. 그렇지만 이 석가모니는 어떻습니까? 자기는 신도 아니라 그랬대. 자기가 다 아는 것도 아니라 그랬죠. 왜? 자신이 있으니까 이 솔직하고 자신이 있고 상식과 경우고 양심 바르기 때문에 이런 소리를 하는 겁니다. 근데 독서를 하면 좋은 게 뭐냐면 독서의 장점에 대해서는 뭐 수도 없이 이야기하고 수도 없이 들었죠. 여기서 또 이야기할 필요는 없고, 독서를 하는 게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 뭐든지 음량이 있죠. 근데 독서는 운동도 어떻습니까? 몸을 다치자. 근데 독서는 단점은 가장 적으면서도 장점이 큰 게 이 독서만 한 게 없습니다. 이 독서를 하게 되면 뭐냐면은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죠? 이 책을 쓰는 종교를 만든 사람도 성인 또 뭐 현인 철학자들하고 대화를 할 수, 깊이 그 책을 갖다가 그 사람이 남겨놨는 이론이나 말을 갖다가 그걸 갖다가 보다 보면은 수천 년의 시공을 뛰어넘어서 그 사람하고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아, 야, 이렇게 뛰어난 성인이라 불리는 사람들도 나처럼 똑같은 고민을 했구나.
이 사람이 이걸 이야기했는 데는 배경이 뭔가, 원인이 뭔가, 그에 대해서 서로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가 1등이 됐을 때, 자기가 쟁 앞에 섰을 때 환장돼. 나도 마찬가지로. 좀 누구한테 가서 <laughs> 좀 물어보고, 내보다 몇 단계 나은 사람이 있어서 가서 좀 물어보고, 그럼 명쾌한 대답을 주고, 이런 좀 했으면 좋겠어. 기대고 의지하고 그런 좀 했으면 좋겠어. 근데 그런 사람이 없어. 공부하고 또 깨치는 것 같아. 이야기해주면 또 듣는 놈이 없네. 자, 왜 그 동서고금의 권력자들이라든지 부귀자든지 재벌이라든지 또 쿠데타하기 전에 정을 보느냐, 역학을 보느냐, 또 자기 사주팔자를 보느냐. 자, 자기가 아무리 생각해도 도저히 어떻게 답을 구할 수가 없다. 참모들한테 물어봐도 답을 구할 수가 없다. 그 기존에 나와 있는 뭐 종교 철학과 <laughs> 속담에서 다 뒤집어도 답을 모르겠다. 이럴 때는 탈 수밖에 없죠. 물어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사판에서 안 되는 걸 갖다가 이 판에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현실에서 안 되는 걸 갖다가 현실을 뛰어넘는 역학에 물어보지 않을 수가 없다. 또 쿠데타하면 어떻습니까? 지만 죽는 게 아니고 뭐 지 부하들 다 죽도 잘못하면, 재벌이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 잘못하면은 망하죠. 수없는 재벌들이 망했죠. 그러면은 그 회장 입장에서는 대가리 깨진다. 응? 지가 아무리 자기 지식, 인생 다 갈아넣어도 모르겠다. 참모한테 물어봐도 모르겠다. 그때 어떻습니까? 그때는 현실을 뛰어넘는 미래에 대해서 참 그게 어렵죠. 그게 볼 수밖에 없어. 응? 차원을 뛰어넘는.
그래서 우리가 이게 보면은 다 그 동서고금에 뛰어난 권력자라든지 칭기즈칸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벌들이라든지 다 그 도사가 있죠. 안 그러면 그 부인네들이 전국에 유명하다는 도사를 갖다가 리스트를 만들어 가지고 다니죠. 또 기도도 하고 이렇게 하죠. 기도 엄청나게 합니다. 자, 미래에는 어떻습니까? 원래 현재밖에 없죠. 빵이 한 조각, 한 덩어리가 있는데 그걸 임의로 세 등분 해놨을 뿐이죠. 그러니까 현재밖에 없으니까 옆에서 보면은 과거, 현재, 미래가 있지만은 공중에서 밑으로 내려다 보면은 현재밖에 없어. 근데 공중에서 밑으로 내려다 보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어떻습니까? 개돼지보다 못하고 바퀴벌레보다 못하고 악마보다 못한 게 인간이지만은 또 신의 버금가고 신보다 나은, 또 사실상 신이고 신보다 나은 사람도 있다 이게. 그런 사람이 있어. 그런 경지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 신통에 대해서는 다 모든 종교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같은 종교에서는 어떻습니까? 기적과 이적에 대해서 기록이 돼가 있죠. 그리고 우리가 사는 시공간은 4차원인데 또 위에 차원에서 밑에 차원을 내려다보면 다 보이겠죠. 그런 걸 보는 사람이 있어. 그리고 아카시 레코드에 이 우주의 시작과 끝이 다 기록이 되어 있는 도서관이 있는데 거기에 접촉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 이 말입니다. 또 신의 세계와 접촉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 근데 이제 이런 거 이야기해봐야 일반인들이 어떻습니까? 과학도 모르면서 과학, 과학 그러죠. 과학이 뭡니까? 과학이 안전합니까? 과학도 모르면서 뭐 미신이다 그러고 귀신이 날아가는 소리다 그러고 아직도 그러고 있냐 그러고 달 날아가는 세대에 한심하다 그러죠. 그리고 뭐라 그럽니까? 그럼 뭐 미래를 알 것 같으면 니는 왜 그만이고 <laughs> 또 이러죠. 그래 일반인한테 해봐야 못 알아들어. 원래 어떻습니까? 제사나 골프도 상류층 왕후장상이 하던 거죠. 밑에 사람들 어떻습니까? 뭣도 모르고 그냥 그럼지고 장이 따라가고 모방한 거죠.
그 역학이나 풍수지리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와부장상들이 자기 부귀를 갖다가 일으키고 보존하고 물려주기 위해서 했는 건데, 이게 아그들한테 흘러나가 어설프게 흘러나가니까 어설프게 알고, 어설프게 비아냥대는 겁니다. 그리고 일반인들 어떻게 활용해야 되느냐. 자기 사주팔자를 알 필요가 있죠. 자기 인생 설계도, 인생 DNA, 인생 프로그램 그거 다 들어있습니다. 들어있으면 어떻습니까? 괜히 쓸데없는 욕심을 갖다가 안 내도 되겠죠. 엉뚱한 방향에 가서 헤매지 않아도 되겠죠. 그리고 살다가 어떻습니까? 사판적으로 아무리 해도 답이 안 나온다. 이럴 때는 어떻게 됩니까? 주위 물어봐도 답이 안 나온다. 참모한테 물어봐도 답이 안 나온다. 이러면은 정을 쳐볼 필요가 있죠. 그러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주역입니다. 자, 믿거나 말거나 하거나 말거나 알아 하십시오.